가고 있어요.
아, 영상 시작.
아이고, 왜 하필 여기임?
재밌잖아요. 아직 안 들어갔죠, 님, 푸타님?
왜, 아, 들어왔다니까, 참. 아, 또, 또 포탈 샀어.
어, 네, 제가 활을 들어왔어요.
저희 지금 여기 밤 입장, 방, 방 입장한 데 쪽에 있어요.
왜 보호 스플린 푸냐고요.
에, 활을 들어온 건 이제 어떻게 들어온지 알았어요. 그냥 클, 클레이 아니라 그냥 끌어오는 거였네요.
왜 보호 스플리프냐고.
어디 들어갈까요?
칠 다시 영.
에,
칠 다시 영? 그래요?
갑시다.
왜 보호 스플리프냐고요.
몰라요, 저도. 칠 다시 영 들어오세요, 들어오실 거예요.
차라리 어드벤처를 하고 말지.
실해요?
<laughs>
알았습니다.
아, 렉 걸린다.
아, 어제 시야 범위를 좀 높였더니 뭔가 화면 부드럽고 좋네.
저는 지금 영상 찍는 데서 화면이 부드럽지가 않아요. 뻑뻑함.
좋군.
시작한다.
터를.
그냥 요령 알려드릴게요. 그냥 존나. 응.
나 덕분에 방송 분량 뽑네.
진짜, 진짜 엄청나게 다리 아플 정도, 손이, 손가락이 아플 정도 뛰세요.
나 덕분에 방송 분량 뽑네.
감사.
와, 이 사람 되게 작다. 키가 작은 사람이 있네요? 아닌가? 다 작게 느껴,
여기 나무, 나무 텍스처가 참 신기하단 말이야.
아, 다 작게 느껴지는 거였구나. 네, 아담하고.
아, 렉 걸린다. 필요 싹 다 꺼버려.
오우, 쉣!
나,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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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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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아, 이거 티엔티 터지다 렉 걸리는데.
혼란스럽게 하기.
님 노려도 돼요?
노래 보세요.
카메라맨 먼저 죽입시다.
저 이기는데 잘한, 잘해가지고 말이죠.
어이구, 시작했. 카메라맨!
어딘지 알았으면 좋은데?
저 다이아가빠,
저, 저 님만 주시하고 다니는데요, 지금.
저 다이아가빠 스킨 봄?
아.
오우, 쉣!
자, 아까 푸타님 뭐,
난 죽지 않아. 난 절대 죽지 않아.
또 푸타님 보인다.
난 절대 죽지 않아. 어이구, 아이언맨 보인다.
아, 저, 저희, 저희, 우, 우떡님이.
편하게 유디라 부르세요.
디유.
우, 유떡님.
유, 디유.
우떡님.
어이구, 뒤에서 막 티엔티 터지네. Hi.
Hi. 이렇게 매너 있게 인사하고 가주는 센스! 아!
좋아.
예, 전 아직 살아있어. 오.
좋아, 카메라맨을 죽였다.
아! 저 혼자 떨어진 거예요?
카메라맨 is dead.
왜 그래요? 저 혼자 떨어졌어요.
좋아, 카메라맨을 죽였다.
제 푸타님이 저, 저 날아다니네. 제 밥 좀 먹을게요. 잠깐만요. <laughs> 지금 배고파요.
어, 저 지금,
아, 실장.
하자.
아, 어이없게 죽었다.
떨궈졌다.
<laughs> Hi.
안 돼, 조금! 아,
Hi. 노비채서 나오세요.
설명 안 드림?
지금 이게 설명임. 그 다음에 다이아검 나오세요. 다이아검은 오세요.
아, 블리츠라고 좀 말을 하지.
로비.
아, 너무,
간단하게 다이아검 하세요.
아우, 너무, 너무 좀, 예,
A diamond sword. <laughs> 소리.
예.
아, 그거보다 끄는 게 낫겠다.
정신면, 잠깐만, 서버 목록이 왜 다 사라졌어?
네, 어, 이 에메랄드는 뭐죠? 아, 숍이네요.
코인.
이거, 이거 저 업그레이드 하는 걸걸요, 아마?
네, 맞아요.
어,
제가, 제가 나이트를 업그레이드 했다죠?
블, 블리치인가요? 이거? 저 블리치를 안 봐서 잘 모르겠네.
블리치?
일단은, 블리츠.
<laughs>
블리치인가요?
제가
블리치인가요?
만화 블리치 아닌데.
이 다시 일 들어오세요, 이 다시 일.
마나 블리치 아니죠? 아, 이 다시 일이요? 가겠습니다.
어, 아이고, 이거 주소가 두 개로 바뀌었네.
에, 이 다시 일이 어디 이 점프맵은 왜 만든 거예요, 근데?
재밌으라고.
그냥 심심해서.
그런가 보네요. 하하하.
따분하지 말고.
우떡님 들어오심?
네, 이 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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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시 일로 갈게요.
하, 늦었네.
아, 이,
들어오셨다.
아이고,
아, 깜짝아. 튕긴 줄 알았네.
아이고.
어, 뭐야.
눈 튕김.
아, 안 보여.
다시 가죠.
어우, 사람 왜 이렇게 혼잡해.
어, 삼 다시 일 꽉 잡고.
활게임 되게 마음에 드네요. 되게 재밌는 것 같고.
일단 다시 들어가죠.
왜 서버 목록이 다 사라졌어요. 아우, 사람 많아가지고. 어우, 사라져, 그냥.
렉이 걸린다.
아, 시계 우클릭하면 사람 사라집니다.
아, 그래요? 아, 조용하다.
사라져! 오케이.
아, 왜 목록이 이렇게, 왜 없지, 왜?
저 목록이 안 보여.
아, 다 들어갔네, 이미.
아, 저, 진짜요?
서버 생성.
활이나 계속 하죠? 활 너무 재밌는데?
다이아 가리네. 활, 제 재미없음.
아, 보호슬리프. 아, 진짜 촌티나게. 아, 아, 진짜.
아,
북측 들어가자, 북측.
네? 어디요?
폭죽.
페이크 크래프트.
맨 오른쪽에 있는 거.
코크래프트. 코크래프트.
오 다시 일.
아, 아직 안, 전 아직 안 갔음.
떨어집시다, 그럼.
항상 사람이 많네.
어?
세 자리 남았는데, 두 자리 남았는데,
어, 몇이요?
저 길 잃어버림.
오 다시 일.
아, 오 다시 영 같다.
는 시작함.
저 들어옴.
아,
아, 내 우동님 버리자.
<laughs>
아, 왜요? 시작했어요?
네.
네.
아, 아깝네.
스타트.
렉 걸린다.
어, 캡틴, 어, 아이언 패트리어트다.
하타타타타타.
새끼단.
렉 걸린다. 좋았어. 이럴 좋은 방법 있지.
나는야 저격수.
전 그냥 활이나 한 판 하고 있어요.
님, 그리고 우똥, 우똥님, 이제 눈, 눈덩이 보세요.
네. 우덩이라 해도 눈덩이요?
페인트볼! 아, 진짜
볼.
눈덩이 갈게요.
촌티나게.
촌티나야죠. 사 다시 일.
페인터.
뭐야, 나갔어?
사 다시 일. 네.
사 다시 일 갈게요.
깜짝아.
어, 이 다이아몬드나 이런 투구는 뭐죠?
응.
어, 언제 오심?
어우, 사라져, 그냥. 사람.
어, 이 다시 일이었죠?
푸타님 오셨다.
이 다시 일이죠?
사 다시 일.
사 다시 일.
사 다시 일 어딨지? 여기 있네. 아, 잘못 들어갔어. 아.
아, 진짜. 로비에서 다시 나갔다 다시 들어갔어.
네. 아, 제가 이런 건 잘 못해가지고.
컨트롤 미숙.
아니, 들어오는 것도 못하면 뭐, 뭘 잘하는 거야?
쉿, 쉿, 쉿. 이러지 맙시다. 같은 중일끼리.
들어오셨다. 죽이자.
이러지 맙시다.
밥 좀 먹을게요.
예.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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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영상 찍으면 밥 먹으면 좀 그런 것 같은데.
에휴, 개념 없어라.
<laughs> 푸타님 어디 계시지? 푸타님이 안 보이네, 이상하게.
여기 스킨 있잖아요, 스킨. 징징이 스킨.
네? 징징이?
What the fuck 이래.
여기 있음.
아, 여기 있네요. 푸타님.
아,
어, 푸타님 스킨 매력적이다, 코가.
I was on.
<laughs>
방금 제가 데드럭스라는 닉네임을 본 것 같은데?
저희 새끼리, 아니, 팀 장.
골드피그.
영상은 잘 찍고 계신지.
골드피그. 지금 찍고 있음.
오, 이 사람 쿠키몬스터 스킨. 어, 매력적이다.
시작했다.
어, 아, 음, 어, 음, 아.
아, 그 렉이 걸리지, 근데?
아.
어?
왜요?
골드피그 나갔다.
<laughs>
네, 안 돼, 골드피그.
일본 사람인가? 스킨이 왜 이래?
와, 이 사람, 오, 이 사람 스킨 진짜 멋있다, 싸이.
Japanese?
삼, 이, 일, 스타트.
오, 이 사람 스킨 멋있다. 다.
이거 눈사람 던져서 맞추면 돼요.
아이고. 눈사람?
눈 덩이 던져서 맞추면 돼요.
눈사람 맞춰야 돼요? 누굴 맞춰요?
사람이요.
폭격!
지금 맞춰요? 시작해요?
그리고 이제 사람을 죽이면은 이제 금, 금 조각을 주거든요.
킬 포인트.
아, 그걸로 이제 업그레이드 있어요. 시야가 짧아서 안 보인다.
이렇게.
아,
아, 팀이네. 팀이 있어요, 이거?
네.
기다려.
알려주시지. 슬퍼졌어요.
어드벤처를 하고 말지는 죽음.
어쩐지 공격을 안 하더라. 빨갱이들아, 죽어라. 죽어라, 이 빨갱이들아. 빨갱이.
아, 비하 발언이다.
빡!
야, 비하 발언이다. 저 신고해야겠다.
미, 미,
어.
아,
미안합니다, 정말.
아.
정말.
지금 외국 사람들이 비하 발언했어.
지- 정말 미, 미안합니다. 그리고 빨갱이는 이- 일본 사람들을 비하한 게 아니에요.
빨갱이 일본 사람 아닌데.
아이고, 옆치라니.
아, 어, 시야가 짧아가지고 잘 안
파인.
그럼 그래.
보인다.
저는 시야가 넓게 줘.
시야 넓게 한다. 내 걸려도 상관없다.
카메라맨이 지금 뭐 하는 거요?
아, 지금 시야가 짧아서 그렇습니다.
아, 카메라맨.
안 돼! 저 두 번이나 죽었어요. 저 너무 못한다.
너무 못한다.
저는 엄청나게 죽었음.
<laughs>
키르남?
전쟁도 못했는데.
킬도 못했음.
저 산 위로 올라가서 해야겠네요. 산,
산이라니, 피라미드인데.
이 피라미드였음 이게?
아, 피라미드. 아, 예, 피라미드.
저기 스핑크스도 있구만, 저기.
잡동사니인 줄 알았어. 안 보인 저한테.
거의. 오, flashbang.
헐.
오미.
Flashbang. 프타. 어, 프타네요? 프타님이네.
방금 슬래시뱅이라고 들렸,
어, 뭐야. 바로 옆에 있었는데, 못, 쳐. 아.
방금 슬래시뱅이라고 들렸거든요?
네.
Flashbang.
아, 진짜 수. 내 걸린다. 여기서 막 킬을 하고 하고 그러는데 난 킬을 못하고 있어.
플래시뱅. 바보.
<laughs>
컴퓨터 다시.
아, 멍청해라.
아, 일 점 육 점 이가 좀 내기 심하다.
크다. 삥 뿌리자! 좋아.
아, 잠깐만! 지, 푸타님이었어.
으아, 삥 뿌리자.
아, 실명. 아,
나도, 나도 삥 당했다는 게 함정.
아! 어, 저 킬 하나 있네요.
부럽다. 그러면 이제 거의 금조 하나 생겼을걸요?
나도 삥 당했다.
네, 하나 생겼어요.
어, 그걸로 이제 몇 개 모으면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음.
코인이네.
어, 좋네요. 아, 저 이런 썸 너무 원했는데. 원래 이, 이런 정보에는, 잠시만요.
티엔티다!
발밑 조심.
누가 티엔티 쓴 거야?
코인 열 개 가지고 킬을 엄청나게 해야겠네.
와우.
Flashbang 사고 싶어. Flashbang.
아, 진짜 나만, 나는 왜 이렇게 늦게 나가?
삥 터트리러.
아, 영상이 지금 십일 분이네.
아, 저 렉 때문에 그런지 사람이 막 순간이동을 해요.
파이어.
저도 그럼.
슬프네요.
크리퍼다!
오!
아. 근데 저희가 이기고 있네요, 확실한 건. 맞죠?
모름.
왜 오른쪽에, 오른쪽에 써 있는데.
지고 있는 건데. 지고 있는 건데.
지고 있네요.
아,
저 목표 수를 채우는 건데.
아, 그래요?
킬을 하면 사라집니다, 저게 숫자가.
아, 이제 금 조각 하나 얻었음.
저 금조가 두 개네요. 지금 보니까.
카메라맨 너무 못한다.
팀이 좀 이, 영상 <laughs> 아니에요.
좀, 저 같은 팀이에요?
아, 저하고 저 님마, 님만 같은 팀임. 포타님은 저
진짜요?
님 뭔 팀인데요?
빨강.
아, 죽여야겠다.
전 노랑인데.
아, 그래요? 저 혼자 팀임?
아, 잠깐, 잠깐, 얘들아, 얘들아.
와! 카메라맨 나고설. 어!
됐다.
지지.
지지.
지지. <laughs> 다 지지 친다.
뭔 뜻인지는 알고 함?
Good game. Good game.
오.
또 해요. 재밌다.
아,
이건, 이건 설명인데.
업글 가능한? 공짜네.
공짜 아닌데?
금조각.
운지.
다들 어디 계세요?
잠깐만요.
어,
여기 있네. 저도 에메랄드 들고.
이제 더 월만 남았네요. 어드벤처하고. 두 개 다 시간 걸리는 건.
프라이스, 프라이스.
피하는 걸림으로 패스! <laughs> 뻥이고.
아,
어디로 갈까요?
어드벤처는 맨 마지막에 하죠. 더 월.
아, 귀찮게.
금조각 두 개요.
님 더 어려우셈. 그 사암블럭인가?
네?
어, 그냥, 그냥 모랜데.
뭐예요? 아, 그래? 그냥 뭐래요?
너무
빨랑 오세요. 영 다시 영.
It's freaking good.
지금
팀 블루.
영 다시 영?
팀 블루.
몇, 어, 몇으로 가요?
영 다시 영이래요.
영 다시 영. 팀 블루.
안 보여. 나와, 이 사람들아.
영 다, 영 다시 영 없음.
팀 블루.
영 다시 영 브이아이피 같은데.
에휴.
님 브이아이피 아니잖아요.
어.
어, 어디로 가요?
일 다시 영.
일 다시 영이요?
들어감.
팀 블루로 갑시다.
저도 블루. 다 같이 블루로 가죠, 그럼.
팀,
어떻게 하는 거예요? 팀.
팀 블루. 쳤잖아요, 제가.
그러네요.
어,
저 사람 썩소 짓고 있네.
막탄 듯, 곧.
레드로 갑시다.
아, 그냥,
레드로 가요?
예.
그냥 블루로 해요.
아, 꽉 찼다며요.
아니에요. <laughs> 팀이 돼 있던 거였어요.
그럼 블루로 다시 갔습니다.
네, 밥이나 먹을게요.
아, 영상 찍는데 진짜 카메라맨이.
아,
오, 방금 누가 스카이프 아이디를 말했어. 저거 친추 걸어보는 거야.
사, 삼, 이, 일.
스타트. 음.
또 사막이야.
아, 용암 있다.
사막이네요.
왜 사막이지? 나 정글에 있었는데.
나침반 어떻게 쓰는 거예요? 나침반 어떻게 쓰요?
아, 부치. 나침반 버리세요, 그냥.
제가 그린인가요? 아, 저 블루죠. 블루였죠. 그렇죠.
바보.
바보. 아, 티엔티. 아, 진짜 뭐야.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거 나침반?
쓸데없음, 그건.
티엔티는 어떻게 쓴 거지? 아, 그거 다 업글한 건가요?
몰라, 갑자기 티엔티 터지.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근데? 게임 내용을 잘 모르겠어요.
나무 캐셈.
나, 나, 야생.
에이.
나무 캐가지고 땅 파다 보면은 이제 석탄 거 다 나오. 그걸로 이제 해가지고 철갑바 맞추고 해서 들어가 싸우는 거임.
오우.
간단하죠?
저 이 피브이피 예전에 본 적 있었는데. 어디선가.
십사 분 남았다. 아,
아이고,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렉이 심해?
아, 네.
어이구, 물이, 물이 안 내려가.
모름, 렉인 것 같음.
그니까요. 썸렉 같.
해체 한 번 더 해야겠네.
아니, 왜 일 점 육 점 일로 업데이트 해가지고 하필.
<laughs>
원래 외국 서버는 최신 버전으로 맨날 업데이트하는 건데.
외국인들.
근데 최신 버전 꽤 나온 지 꽤 지났잖아요, 이거.
그게 정상인 건데.
그래요. 내꺼.
이.
이쪽은 좀 늦은 편이죠, 뭐.
감사.
아, 이러지 마요.
됐다. 이제 이제 땅 파고 들어가야지.
철은 내 거야!
가지든 말든.
아이고, 이 사람.
얼로 들어가야 돼요? 창, 철을 캐야 돼요?
그냥 땅굴 파든지요, 님이. 그냥 쉽게 땅굴 파면 돼.
그냥 땅만 파면 돼요? 아, 땅만 그냥 쭉.
마크 안 해보셨나?
그냥 일반 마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아. 땅만 파고 가서. 잠시만요.
감사.
예. 땅만 그냥 쭉쭉. 나무만 캐고 가면 돼요? 일 번 마크? 가, 감이 안 잡힌다는?
여기서
나무 캐고 이제 들어가가지고 돌 캔 다음에 돌곡괭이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철 캐고 석탄 캐고 한 다음에 가면 돼요.
눈치가 참 없으시네, 참.
하하하.
전 왜 드랙, 이거 다 원래 다 드래그로 변했나?
그런데 오늘따라 왜 아크가 안 뜨지?
원래 이거구나.
후덜덜.
아크가 안 뜸.
아, 곡괭이나 만들어야지. 어, 저 이상해요, 요새.
아, 십이 분 남았다. 아직 발전도 못했는데.
아주 시간이 많이 남아.
아,
저 이상해요. 아이템을 드래그해야 옮겨져요.
저, 어, 니마 그거 쓰리디 그래이프 끄셈.
에너글리프요? 껐는데, 아디나모.
어, 아, 쓰리디 에너그레이프가 맞나?
꺼졌는데.
어?
저렇게 이제 철곡갱이 만들어 가야지.
이상하게 아이템을 드래그해야 돼.
그래, 먹을 것도 꽤나 많이 필요함. 아, 드셨나? 선풍기 바람 좀 어떻게 좀 해보세요.
큰게 말이지.
님.
나구나. 하, 덥다.
이게 뭔가, 아, 티엔티구나.
니마 거기 터치스크린 모드.
아!
바보. 그쵸, 아무것도 아니고.
이러지 맙시다.
네.
뭘, 뭘 이러지 말아요.
에이, 푸타님 그러지 마시고.
뭘요?
네, 맞아요. 아, 그럼 안 되죠.
뭘요?
<laughs>
뭘요?
네, 맞아요. 아, 그럼 안 되죠. 아.
제가 뭘 했는데요?
아, 조용히 하세요, 그냥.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아, 그럼 안 되는 거예요. 예.
푸타님.
저 사람 친구, 아, 예?
오, 우동님 공격.
뭐 같은 팀인데 뭐.
아니, 그러니까 말로 공격하자고요. 진짜 눈치 없다.
이러지 맙시다. 아, 예.
그건 철개 다섯 개를 내놓으세요.
이러지 맙시다.
전 열 개를 요구합니다.
전 스-, 스물여덟 개를 요구합니다.
스물네 개. 전 그래도 싼 편입니다.
나 진짜 땅굴로 파는 게 낫겠다.
아, 안 주시려나 봐. 아, 갈라섭시다.
<laughs> 그래요. 우리 이혼해요.
아, 아, 병맛이었다.
미안합니다. 예.
게이였음. 실망이었음.
아, 이러지 맙시다. 예, 웃- 웃자고 한 건데.
전혀 웃기지가 않았는데.
아. 어, 체스트다. 아, 거미줄. 오! 화염저항. 와, 인체트병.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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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독. 독으로 뭐라 하는 건데. 아.
독 걸리게 하라는 거지.
아, 잠깐만. 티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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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엔티. 뻥.
됐다. 나갑시다. 카메라맨이 죽었으니까 이제 나가야 돼요.
아.
그래야 돼요?
네, 그래야 돼.
일단 영상 여기서, 여기서 끊고 제가 저 따로 하겠습니다.
갑시다.
그럼 여기까지 H의 마인크래프트.
에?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외국 수업 탐방기.
하이픽셀 서버.
하이픽셀 서버 얘기?
예.
네, 하이픽셀 서버였고요.
엠십 점 하이픽셀 점 넷.
네, 그걸 말하지 말. 내가 알려. 아니,
네. 이 편은 어드벤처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님.